채규만 박사의 행복한 부부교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채규만입니다. 어, 이 시간에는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, 기독교인들이 그 특히 남성, 여성이 가정에서 어떻게 하면은 어, 그 이렇게 기독인의 그 삶을 실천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는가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린도전서 이 장, 삼 장 그 이 절에 이렇게 보면은 남성들이 특히 가정에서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 되라, 이제 이런 얘기로 이렇게 시작합니다. 우리가 이렇게 가정에서 또 이렇게 그 생활할 때 책망당할 일이 뭐가 있을까라고 이렇게 그 생각을 갖다 하면은, 남성들이 이렇게 가정에서 이렇게 하는 역할은 물론 경제적인 역할이죠. 그 열심히 일해서 성실하고 그래서 이 가정을 보호하고 이렇게 지키는, 어, 이제 이러한 일에서 이렇게 책망당할 것이 없는 그 행동을 해야 된다. 아, 쉽게 말해서 이렇게 책임 있는 행동을 해야 된다. 우리가 이렇게 특히 한국말로 한국 남자들은 이 가장이다, 이제 이런 얘기를 갖다가 우리가 이렇게 부여하고 있는데, 가장이라고 해서 이 가정의 보스고 이렇게 마치 거기에서 어, 대통령처럼 그 행동하고 가족들은 내 말을 이렇게 무조건 지켜야 된다, 이런 의미의 가장이 아니고, 또 특히 이 기독교적인 거 이런 이 관점에서 보면은 그 예수님이 자기를 희생하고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사랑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존경하고 어, 이렇게 구주로 이렇게 받아들이듯이, 그 남자들의 역할은 어, 이렇게 가정에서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고 또 이렇게 배려하고, 이제 이러한 결과로 어, 이렇게 아내나 이렇게 자녀들이 가장으로서 이렇게 존경 이렇게 한다는 것이지, 남자기 때문에 또 이렇게 남편이기 때문에 아버지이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이 가정에서 가장이고 어, 많은 사람들은 내 말을 이렇게 지켜야 된다, 이제 이러한 거는 기독교적인 이 남성에 관한 이 가정의 그 역할하고는 전혀 무관하다라는 거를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렇게 삼 장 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이 책망할 것이 없는 이 남편, 그러니까 경제적인 역할, 또 이렇게 가정에서 또 이렇게 그 남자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줘야 될 거는 특히 미국 생활 같은 데서는 또 아내들이 또 이 사회적인 경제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집안에 들어오면은 가사 분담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남자라고 해서 그냥 아내가 해주는 밥만 이렇게 먹고 사는 이게 아니라 또 이렇게 그 요, 때로는 요리를 하기도 하고 또 설거지 같은 거는 또 이렇게 분담해서 하고 또 집안 청소하는 것, 또 쓰레기 이렇게 관리하고 내놓는 것, 이러한 그 사소한 일을 어 이렇게 남성들이 이렇게 책임 있게 이렇게 그 함으로써 어 특히 뭐 근본적으로는 하나님한테 책망을 당하지 않아야 되겠지만 가족 식구, 특히 아내나 자녀들한테 우리 아빠 왜 그래? 자, 이러면서 이렇게 이 그 남성에게 이렇게 책망당할 어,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. 자, 이거를 여러분에게 강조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. 교회 가서는 특히 남성들이 다른 뭐 이렇게 그 교인들이나 다른 사람들한테는 유난히 친절하고 나이스하고 이렇게 상냥한데 집안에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완전히 이게 독재로 변해서 그냥 가족 식구들을 강제로 통제하고 내 말 이렇게 뭐 복종하지 않으면은 막 야단치는 이런 게 아니라 그 성실하고 책임을 다해서 이렇게 존경받는 가장이 돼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
지금까지 성심여대 심리학과 명예교수며 한국심리건강센터장인 채규만 박사의 행복한 부부교실이었습니다.